공사 다 많으신데도 불구하시고 우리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오신 우리 두 국회의원님, 그리고 박영선 시장님, 신동아 시의회 의장님, 여러 내빈 여러분, 그리고 우리 가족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가 이 경기환경운동본부라는 처음에 2001년도에 지부장을 맡기 시작해서 이제 본부장을 맡은 데가 5년째 되었습니다. 그동안 특히 오늘 와주신 광주지부 회원 여러분 협조 많이 해주셔서 고맙고요. 우리 구리시 회원 여러분 대단히 고마웠습니다. 저는 물론 이임을 하지만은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구리시와 경기도를 맑고 깨끗한 도로 만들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오늘 이임사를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본부장님 잠시 내려가지 마시고요. 본부장님께서 회기 인수인계를 먼저 또, 우리 3대
왜 끝내? 그거 하지 마. 아까 했는데 뭘 또 해.
그럴까요? 그러면 취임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경기환경운동본부를 위해서 아낌없이 헌신하셨던 우리 김성호 우리 3대 본부장님께서 취임식 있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귀빈 여러분, 경기환경 회원 여러분, 갑오년이 가는 길목에서 여러분의 축복 속에서 이 자리에 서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먼저 중앙한운본부에서 경기 한운으로 분리하여 맑고 푸른 경기 만들기, 어린이 환경교실, 문경 생활환경교육 등 8년 동안 환경보존에 헌신해 오신 김병갑 초대 본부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환경 살리기, 북한강, 남한강, 우리의 젖줄, 여름 피서계, 환경 캠페인, 봉사 등에 노력해 오신 기호남 2대 본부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귀빈 여러분, 경기환원 회원 여러분, 우리는 왜 지금 이 아름다운 지구촌에 환경을 오염 파괴하고 있습니까? 우리 조상님들께서는 조상님들이 물려주신 푸른 강산에 오염 파괴는 안 됩니다. 우리는 환경을 지키고 보존해야 합니다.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려 토양을 오염시키고 산업공장 곳곳에서 폐수 오염된 물이 수질을 오염시키고 담배나 차 매연으로 대기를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신께서 우리에게 선물해준 금수강산 자연 속에서 살맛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더 이상 환경 오염 파괴는 안 됩니다. 존경하는 귀빈 여러분, 경기 환운 회원 여러분, 저는 일찍이 환경 살리기에 인력을 다해왔지만 여러분 환경지킴에 박수를 보냅니다. 손발이 시리며 초겨운 날씨에 태안반도 기름제겨 현장에 땀 흘리시고 여름 불볕 떼약볕에 환경 살리기 캠페인 고생해오신 여러분 모두 진정으로 환경지킴의 햇불입니다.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들도 외면하는 환경봉사이지만 바쁜 삶 앞에 허덕이는 여러분이야말로 환경 살리기에 등불이시고 환경지킴이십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귀빈 여러분, 사랑하는 경기 환운 회원 여러분, 밝아오는 을미년 새해 부족한 제게 막중한 중역을 맡겨주시는 것은 보다 발전해 나가라는 질책으로 알고 더더욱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가는 갑오년 마무리 잘하시고 밝아오는 을미년 희망차게 출발하시고 늘 가내 평온하시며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